지금 오늘 오픈놀 같은 것도 먼저 보면, 오픈놀, 오픈놀 같은 거 먼저 보면, 오픈놀 같은 경우에 정책주들 계속해서 이번 주 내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이번 주 내에 좋은 걸 보여줬었던 오픈놀이, 오픈놀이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 보면서 만원대 라인, 만원대 라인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지켜줄 것 같고, 다른 이번 주 인기가 있었던 주가들도 크게 문제없이 오픈놀과 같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아요. 흔히 말해서 우리 기술 투자 같은 것들도 이제 비트코인이랑 엮여있긴 한데 생각보다 금요일인데도 빠지지 않고 있고, 물론 이제 초전도 같은 경우 파워로직스, 모비스, 그리고 덕성, 서남, 신성, 신성 모두 약간 빠진 상태로 시작했는데 올랐다가 빠지는 친구들도 있는 걸 보면 오늘도 꽤 많은, 꽤 많은 횡보를 보이지 않을까 싶고, 그러니까 아침 기간만요. 아침에 사람들이 많이들 이제 포지션을 정하고 계신데, 오픈놀 같은 경우도 어제 꺼놨던 만천, 만, 만백삼십 원, 만백삼십 원 라인대를 다시 한번 뚫으려고 가는 것 같아요. 신성도 아침에 하락분을 시작하자마자 오, 이 분 내에 하락분을 다시 만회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고, 전반적으로 우상향을 지금 찍고 있어서 지수 또한 어느 정도 계단식 상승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방금 삼성이랑 에스케이하이닉스 또한, 에스케이하이닉스 또한 우선 약간 상승하는 모습으로 보여주네요. 오늘 이차전지는 꽤 괜찮고요. 이차전지는 생각보다 괜찮고, 이차전지가 먼저 올라가면서 다른 것들도 후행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포스코디엑스도 결국 오만 칠천오백 원을 아침에 빠르게 뚫는 데 성공하네요.